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어따 무섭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신당동입니다. 그 신당동이, 그 신당동 막 떡볶이 유명한 신당동이 여긴 것 같은데, 중구 신당동. 오늘 여기 분갈이가 있어서 분갈이 하고 이제 마무리 짓고 다시 복귀를 합니다. 안양으로. 원래는 분갈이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너무 어두웠어요. 영상 찍기에 환경이 너무 어두워서 찍다 말아서 오늘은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냥 주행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서 지금이 1시간 걸리네요. 24km, 안양까지 1시간. 혼자 가기 심심하니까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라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지금 온도가 지하 주차장이었는데도 영하 1도였어요. 아마 중구 신당동이니까 한남대교, 경부고속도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과천 양재대로, 뭐 인덕원,
약 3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안내를 해주겠죠.
서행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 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
날이 추워서 그런지 운행하면서
약 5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딴 데 타고 있다가 직진할 뻔했네요. 좌회전해야 되는데. 날이 추워서 운행하다 보면은 어디선가 지금도 이 소리가 잡힐지 모르겠는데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나요. 대시보드 옆 근처도 그렇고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네. 지금도 띡 소리 나고. 여름에는 안 났는데 겨울 되니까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나네요. 뭐 그렇게 거스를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나네요, 소리가. 배고프다. 아침 먹고 지금 2시 26분인데 아침 먹고 점심을 안 먹어서 배고프다. 이게 거의 제 일이 끼니를 놓쳐요. 고객님이 원하는 시간에 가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이 1시까지 와달라고 해서 1시면은 점심 먹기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안양에서 그래도 늦어도 12시는 출발을 해야 되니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뒤에 뭐 쓰러졌다. 솔직히 요번 거는 경찰차만 앞에 없었으면은 꼬리 물기 보통 하지 않나요? 아닌가? 나만 그런가? 꼬리 물기 뭐 하면 안 되지만은 타이밍이 조금 애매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경찰차만 아니었으면 꼬리 물기 했다. 여기가 그 떡볶이 그게 맞나봐요. 여기 근처에 뭐 할매 떡볶이도 있고 떡볶이집이 몇 개 보이네요. 까지 목적지 인도까지 다 촬영하지는 않을 거고 어차피 지루하기 때문에 중간에 경부고속도로 거기까지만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뒤에 앰뷸런스 있다. 앰뷸런스 오네. 어떻게 비켜줘야 돼 여기서. 너무 붙으면 또 비켜주다 또 휠 긁어먹으니까. 아, 날 추운데 누가 아픈가 보네. 아프지 말아야 돼요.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So come home, there's no better place. Waking up on Christmas Day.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여기서 차가 많이 밀리면은 그냥 저쪽으로 빠져버려요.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1차선으로. 여기서. 그러면은 동작대교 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Nothing else is the same.
동작대교로 빠져서 사당 쪽으로 넘어가죠.
Waking up on Christmas Day.
차 많이 밀릴 것 같은데. 배고픈데.
Waking up on Christmas Day.
일로 가야 돼, 일로.
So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왼쪽으로요. 여기 한남대교, 경부고속도로, 저쪽 왼쪽 동작대교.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유혹이다, 유혹. 쭉 가서 끼어들지, 여기서 들어갈지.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얍삽하죠?
No, nothing else is the same.
저기까지 가서 끼어들면.
Waking up on Christmas Day.
그냥 여기서 가겠습니다. 끼워주겠지 뭐.
Waking up on Christmas Day.
안 껴주네. 와, 벤츠도 안 껴줘. 와, 진짜. 아니, 한 대 껴주고 한 대 빠져주고 이러는 거 아닌가 원래? 꼭 그 앞에 가야 되나? 제가 유튜브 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하는 것처럼 운전브이로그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있잖아요. 초보 운전 브이로그도 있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요렇게 합류 지점 요런 데서 그분들 보면은 막 긴장하면서 막 애달아서 막 이러잖아요. 저도 물론 예전에 그랬으니까. 근데 옆차가 한 대가 안 비켜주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차가 비켜줄 거예요. 그냥 기다리시면 돼 그냥. 근데 그 다음 차가 안 비켜주잖아요. 그 다음 차는 무조건 비켜줘. 보통 보면은. 그래서 여유 있게 그냥 한 두 대 보낸다 생각하시고 슬금슬금 깜빡이 넣으면서 들어가시면은 편하게 끼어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게 불법이 아니잖아요, 끼어드는 게 합류 지점에서. 근데 이제 간혹 합류 지점에서 끼어드는 거에 대해서 저 새끼 아니고 저 사람은 왜 내 앞에 끼어들까 하고 안 비켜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합류 지점은 원래 우리 운전면허 딸 때 배우지 않나요? 합류 지점에서 한 대 가고 한 대 보내고 한 대 가고 한 대 보내고 이렇게 들어오게끔? 대부분 안 그러더라고. 안 비켜줘요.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at shooting star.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Kiss 'em under the mistletoe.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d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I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지금 원래 이 길이 이렇게 쭉쭉쭉 뻗으면은 어따 무섭다. 이거 괜히 먼저 가겠다고 들이밀었다가는 그냥 차 작살납니다 진짜. 그냥 먼저 보내주는 게. 왜 빵빵대? 차 가고 있는데 빵빵된다고 뭐 가냐 차가. 앞에 사고 났잖아. 이거 사고 났잖아요.
주행하세요.
원래 이 시간에 저기가 길이 밀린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요대로 쭉 그냥 직진만 하면은 부산이죠 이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산은 갈 수 없다는 거.
주의하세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부산 가면 뭐 하겠나. 외롭기만 하겠지. 어디 길이 이쁘지? 어디 갔다 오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사실 밤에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타고 쭉 내려오는 게 이쁘긴 한데 야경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기 제가 볼 때 여기서부터 양재까지 또 계속 밀려요. 어차피 똑같은 화면이에요. 계속 저 아마 저 포터인가? 저거만 보고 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음에 조금 더 뚫리는 길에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궁금하신 점을 가끔 댓글로 남겨주시는데,
약 5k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남겨주시면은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On the ground next to me. And every time I'm low, you lift me back up again. From midnight pavements to playing favorites, from the lowest point to heavenly, you'll always be.